저는 지금 천안 유니브시티 페스티벌에 나와 있습니다. 천안권에 있는 대학교들이 다 같이 모여가지고 페스티벌을 하는데 가요제도 하고 동아리 공연도 하고 퍼포먼스도 하고 마지막에는 연예인 축하 공연까지 있습니다. 이 천안 유니브시티 페스티벌에 연암대학교 부스를 내고 사람들을 맞이하면서 연암대학교의 이름을 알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활동들을 하고 있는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암대학교 분재 수목 동아리에 있는 부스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는 분재 수목 체험을 할 수 있다고 적혀 있는데 학생들이 직접 번식한 식물을 사용해서 체험을 하고 있는데 한번 부스에 가서 친구들 얘기도 들어보면서 이 부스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연암대학교 분재 수목 연구회는 어떤 곳인지, 스마트 원예 계열은 어떤 걸 배우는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기소개부터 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분재수목연구회 동아리 총무를 맡고 있는 조선이라고 합니다.
어떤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는지.
그 향나무를 이제 또 화분에다가 찰사거리를 해서 심어주는 이제 이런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한 삼, 사 년 전에 선배님들께서 한몫을 해주신 거를 이번 행사에 그대로 나와서 이제 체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동아리 홍보를 좀 해볼까요?
저희가 분재원에서 하는 거다 보니까 분재들을 보면서 힐링하고 갈 수 있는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
연암대학교 스마트 원예 계열에 대해서도 소개해볼까요?
네, 스마트팜, 원예과, 환경조경과, 가드닝과, 플로리스트과 이런 식으로 다섯 개의 학과로 나눠져 있고요. 자신이 원하는 실습을 직접 찾아가서 해볼 수 있는 게 가장 크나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연암대학교 분재수목연구회 동아리 화이팅!
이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뭐 튀어나와 있는 거 있죠? 이런 거를 자르고 정리를 먼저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먼저 자기소개 해볼까요?
저는 강선우입니다.
천안 여기 유니브 축제에 어떻게 오게 됐어요?
제가 메트로에서 가고 싶다 했는데 여기가 먹을 거 더 많다고 해서 여기에 왔습니다.
분재 수목 동아리 체험해서 지금 나무를 만들었잖아요.
네.
해보니까 좀 어때요?
아, 좋아요. 이게 나무 모습이랑 이게 좀 높은 것 같아서 좋아요.
앞으로 여기 나무 잘 기를 자신 있나요?
네. 정성스럽게 돌보고 이렇게 물도 잘 주고 햇빛도 잘 주고 바람도 주고 잘 키우겠습니다. 연암대학교 화이팅!
분재 수목 동아리 옆에는 스마트 원예 계열 부스가 왼쪽에 있는데요. 엘지 티원 관련된 소개, 스마트 원예 계열 소개와 연암대 책자까지 진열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연암대학교 부스 여기 어떻게 알고 찾아오게 되셨나요?
내가 옛날 현직에 있을 때 연암대학교 그 인근 기관에서 근무를 했어요. 기관장 회의를 연암대학교에서 여러 번 했고, 그래서 남다른 그런 관심이 있었고, 이런 부스를 만들어 가지고 행사 진행될 때마다 꼭 찾아 방문을 해서 설명을 아주 잘 듣고 친근감이 들어서 매우 좋았습니다.
연암대학교에서 열심히 공부하는 학생들에게 응원의 한마디만 부탁드릴게요.
앞으로 여기에서 자기 취미를 살려서 열심히 노력만 한다면 사회에서 기대되는 그런 인재로서 충분히 성장하리라 생각되고 끝까지 열심히 노력해 줄 것을 부탁을 드립니다. 연암대학교 화이팅!
연암대학교 상추 갖다 놨는데 오늘 저녁 먹을 거를 잘못했네. <laughs> 스마트 농법으로 하신 거 아니에요?
네, 미래 농업을 선도하는 저희 현장에서 현재 재배하고 있는 이거는 가정용에서 실외에서 베란다 같은 데서 쉽게 재배할 수 있게
가정에서.
대학 부스 이외에도 천안 유니브시티 페스티벌에는 다양한 캠페인들이 진행되고 있고요. 천안시에서도 운영하는 다양한 부스들도 운영되고 있습니다.
익숙한 친구들이 모여가지고 자기소개 한번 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저 연암대학교 동물보호계열 이다은입니다.
어떻게 강아지 데리고 여기 천안까지 나오게 됐는지.
훈련 동아리에서 나온 친구들이 공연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음.
그거 응원하러 왔습니다.
네, 체험으로 왔습니다. 이거는 한번 저음이라고 하는데 만나가지고 얘기 한번 한번 볼게요. 자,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연암대학교 이사학번 김동아입니다.
네, 이쪽은
안녕하세요. 연암대학교 이사학번 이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삐삐예요.
아, 좋습니다. 오늘 어떤 종목으로 공연 참가하시는지 소개해 주세요.
저희 복종, 원반, 탐지, 프레스, 프리스타일 등등 여러 가지 무대 사람들한테 보여주려고 왔어요.
강아지들이 얼마나 준비를 열심히 했는지.
헥헥대고 땀 흘리고 하면서 준비했으니까 꼭 많이 해줬으면 좋겠어요.
이번 무대에서 가장 비상의 무대를 하나만 소개한다면?
폭발물 관리하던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이제 폭발물 숨겨놓으면은 탐지하는 게 있는데 그게 진짜 재밌어요.
무대 실수 없이 잘하고 오겠습니다. 화이팅! 연암 연암 화이팅!
자, 이번 무대는요, 어, 특별하게 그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무대라고 합니다. 연암대학교 와이어의 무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연암대학교 훈련동아리 와이어이고 무대 진행을 맡게 된 김동아,
이혜진입니다.
속보, 천천히, 경보, 원거리 명령어.
나이언입니다. 네 번째. 모두 스피드가 박빙이죠? 이제부터는
보여드릴 무대는 폭발물 탐지입니다. 아가니는 권총을 찾을 수 있을지 보겠습니다. 지금 가방 냄새를 깊게 맡고 있습니다. 지금 아가니가 움직이지 않는데요. 권총 찾았을까요? 권총 공개해주세요. 와, 기가 막히게 쳐내죠?
지금 보여드린 것들뿐만 아니라 실제로 학교에서 더 많은 것들을 배우고 있으니 유튜브에 연암대학교 검색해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전체 인사 감사합니다.
너무 잘했습니다. 연암대 화이팅!
화이팅!
네. 잘했어요.
없기 없기 오늘 안전에 잘 지켜서 함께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천이십사 천안 유니버시티 페스티벌 개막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열 총장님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총장님 무대 위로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우리 총장님들께서는 우리 학교 로고에 손을 함께 올려주시고 유니버시티! 네, 여러분 큰 박수로 함께 해주시죠. 여기 있는 선물들을 오늘 천안시의 대학생들은 받아갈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우리, 우리 연암대학교를 또 대표해서 올라오셨는데 어, 소감이 좀 어떠세요?
어, 떨립니다. 네, 네. 공정한 투표하겠습니다. 아, 투표 추첨하겠습니다.
공정한 추첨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첫 번째 주인공 한번 뽑아주시죠.
빨리 눈에 담아, 눈에 담아.
나의 손을 잡고 우리 다시 길을 걷자. 이 바람이 몰아쳐도 결국 멈출 테니까. 잠시 눈을 감고 어둠 속 빛나는 별말 곁에 네가 있단 걸 잊지 말아줘.
아직도 준비가 안 됐나 봐요. 소용돌이쳐 어지럽다고 쏟아지는 말을 멈출 수가 없어요. 너의 작은 인사 한마디에.